창립 제삼 주년 및 대표총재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에 다짐합니다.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한반도가 정보사랑 국가와 세계평화 중심국가를 이룩하여야 한다는 신념으로 일찍이 김철훈 이사장님께서 세계평화운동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이천십 년 십일월 법인 설립 준비에 착수하여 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삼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창립 총회를 가졌고.
평화운동 총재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오늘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삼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외교통상부 산하의 사단법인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우리 이정환 대표님 취임을 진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축하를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팝페라 가수 경희대 교수 하강입니다.
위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이정환 귀하를 사단법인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정관 제십이 조에 의거하여 사단법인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대표총재로 선임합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사단법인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이사장 김철훈.
네, 좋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바랍니다.
오늘 참 음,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채워주신 우리 세계평화 회원님들, 또 충의 실천운동부 회원님들, 우리 물가협회 임원들, 이 자리에 함께하신 내김과 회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충만하시기를 기원해 맞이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느니라.
나는 행복하였.
오늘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창립 삼 주년 기념식과 대표총재 취임과 여러분과 함께 온 국민과 함께 일어설 것을 이 자리를 빌어 외치는 바입니다.
오늘 취임한 우리 이정환 서기 총재님의 무한 발전을 기원하고 이만 축사 말씀을 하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은 하늘이요 땅은 땅이요 인간은 인간이니 바로 이 하나됨은 우리가 멈춰서 토대를 닦은 곳에서 내가 건강하고 내 부모를 위하고 국가를 위할 적에 바로 선을 베풀 수 있다는.
세계 평화를 위한다면은 코리아를 봐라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때 이 회가 진가를 나타낼 때가 아니겠느냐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도 비록 아무 힘이 없습니다만 제 마음속으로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 회가 잘 발전되기를 빌겠으니까 여러분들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 창립 삼 주년을 맞이하여 민족의 염원으로 삼가 축시로 드리나이다.
북한 사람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핵무기 포기하고 개혁 개방하면 잘 산다는 거 다 압니다. 다 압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자기들이 지키려고 하는 수령 독재 체제를 못 지키는 거죠. 그래서 핵 포기 못 하는 겁니다. 네.
세계평화실천운동본부에서 제이 기 출범을 맞이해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인 우리 사업 비전에 대한 보고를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대한민국 땅에 삼 년 전에 세계 평화 실천운동본부가 탄생이 돼서 세 살을 먹게 됐습니다.
지섰다 긴긴 밤이 짧기만 한 것은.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많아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던져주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